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4년 최고의 학생용 노트북 베스트 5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성비 좋은 모델부터 배터리 수명이 엄청난 제품, 그리고 성능이 뛰어난 노트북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기대해 주세요. 노트북 선택 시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지, 그리고 각 모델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요즘 노트북은 학습과 일상을 함께하는 중요한 파트너잖아요. 시작하기 전에 아래 링크를 통해 최신 가격과 최고의 할인을 확인해 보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HP 빅터스 15 라이젠5입니다. 가성비와 성능을 겸비한 게이밍 노트북으로 라이젠5 8645HS 프로세서와 RTX 4050 그래픽 카드를 탑재해 게임과 다양한 작업에서도 뛰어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두께는 23mm, 무게는 약 2kg으로 슬림하면서도 휴대성이 좋습니다. 세련된 마이카 실버 색상의 견고한 디자인도 매력적이죠. 성능 면에서는 6코어 12스레드의 라이젠5와 RTX 4050으로 멀티태스킹과 고사양 게임을 거뜬히 수행합니다. 실제로 배틀그라운드 울트라 옵션에서 평균 105프레임을 기록했어요. 메모리는 16GB 램, 저장 장치는 512GB SSD로 빠른 처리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디스플레이는 15인치 FHD 해상도에 144Hz 주사율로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발열 관리는 듀얼 팬과 후면 통풍구로 효율적으로 처리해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100만원 초반대 가격에 이 정도 성능과 디자인을 갖춘 노트북은 드물어요. 게임과 영상 편집 등 고사양 작업을 원하는 학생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LG 그램 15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준수한 성능으로 이미 유명하죠. 무게는 약 1.2kg으로 15.6인치 노트북 중에서도 가벼운 편입니다. 슬림한 베젤 디자인과 마그네슘 합금 소재로 휴대성과 내구성을 모두 갖췄어요. 성능은 인텔 코어 울트라 5 프로세서에 16GB 메모리, 512GB SSD를 탑재해 일반적인 작업과 4K 영상 재생에도 무리 없습니다. 다만 내장 그래픽 사용으로 고사양 게임이나 3D 작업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HD IPS 패널로 선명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최대 350 니트의 밝기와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어 빛 반사를 최소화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80Wh로 하루 종일 충전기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휴대성과 성능의 균형을 잘 맞춘 노트북을 찾으신다면 LG 그램 15가 딱입니다. 자주 이동하며 공부나 작업하시는 학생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삼성 갤럭시북 4 15.6입니다. 슬림한 메탈 바디와 모던한 그레이 컬러로 세련된 디자인이며 무게는 약 1.5kg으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인텔 13세대 i5 135U 프로세서와 16GB 메모리를 탑재해 일반적인 작업과 멀티태스킹에 원활합니다. 기본 512GB SSD를 제공하며 추가 SSD 슬롯이 있어 저장 공간 확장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HD 광시야각 LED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180도 힌지를 통해 화면을 완전히 펼칠 수 있어 여러 사람이 함께 볼 때도 편리합니다. 특히 입출력 포트 구성이 알찬데요. USB-A, USB-C, HDMI, 유선랜 포트 등 다양한 포트를 제공해 별도 허브 없이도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54Wh로 오랫동안 사용 가능하며 45W USB Type-C 어댑터로 빠른 충전도 가능합니다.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노트북을 찾으신다면 갤럭시북 4 15.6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다양한 포트 구성과 가벼운 무게, 세련된 디자인은 학생분들께 매력적일 거예요. 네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HP 자비스 AI 노트북 15입니다. 인공지능 기술과 최신 하드웨어를 결합한 혁신적인 노트북인데요. 함께 살펴보죠. 슬림하고 세련된 알루미늄 바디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무게는 약 1.6kg으로 휴대성이 우수합니다. 최신 인텔 14세대 코어 울트라 5 125H 프로세서, 16GB 램, 512GB SSD를 탑재해 멀티태스킹이나 고사양 작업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비스 AI 기능이 주목할 만한데요. 사용자의 행동 패턴을 학습해 최적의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소프트웨어를 추천하거나 배터리 최적화 설정을 적용해주죠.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HD IPS 패널로 생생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얇은 베젤로 화면 몰입감도 높였습니다. 배터리 수명은 한 번의 충전으로 최대 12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며 빠른 충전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신 기술과 강력한 성능, 뛰어난 휴대성을 찾으신다면 HP 자비스 AI 노트북 15가 딱일 것 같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매력적인 노트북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3입니다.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15.6인치 화면의 무게는 약 1.7kg으로 휴대성이 좋습니다. 슬림한 베젤과 아크틱 그레이 색상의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라이젠5 7430U 프로세서와 16GB 메모리로 일상 작업과 멀티태스킹에 무리 없으며 512GB SSD는 빠른 부팅과 충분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추가 슬롯을 통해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도 있어요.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HD IPS 패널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최대 300니트의 밝기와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어 빛 반사를 최소화했습니다.
47Wh 배터리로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 약 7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고사양 작업 시에는 배터리 소모가 빠를 수 있으니 충전기를 함께 휴대하시는 것이 좋겠죠. 합리적인 가격에 준수한 성능을 제공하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3는 학생분들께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학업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하고 가성비를 중요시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고사양 게임이나 전문적인 그래픽 작업을 주로 하시는 분들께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 학생분들에게 맞는 노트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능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성능이 중요한가요? 아니면 휴대성이 더 중요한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